이천이십삼 년 크몽 어워즈를 개최합니다. 일하는 방식의 패러다임은 에이아이로 인해 더 똑똑하게 변화하고 있고 이 트렌드를 잘 활용하는 사람만이 결국 이 시대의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크몽 어워즈에서는 일하는 방식을 혁신하고 발전하는 기술을 활용하며 프리랜서 시장을 선도하는 크몽 전문가 사십오 인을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변화하는 트렌드, 그 중심에 있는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를 함께 나눌 아이티 커뮤니케이터 김덕진 소장입니다. 챗지피티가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은 이유가 뭘까를 생각을 해보면 바로 인간과 컴퓨터 혹은 인간과 에이아이가 소통하는데 사람의 언어로 소통한다는 겁니다. 자, 컴퓨터가 인간의 언어를 알게 되었을 때 과연 무엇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보통 알다시피 회사에서 사람들에게 일을 잘 시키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가장 핵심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이천십육 년 알파고가 한창 우리에게 이슈가 됐을 때 제가 좋아하는 웹툰인 가우스전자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인간은 질문을 잘하면 되겠죠. 답변은 에이아이가 해줄 거니까. 그리고 그 시대가 정말로 왔습니다. 우리는 에이아이에게 던져줄 질문, 그 질문을 잘 만들어내야 됩니다. 내가 하는 질문이 명확하고 내가 주는 명령이 정확할수록 에이아이는 우리에게 정확한 결과물을 만들어줍니다. 에이아이 도구를 잘 활용하는 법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간격은 매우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이 최근에 한 말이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에 아이폰 모먼트가 왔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폰이 나오고 나서 우리의 모든 업무의 방식이 바뀌고 아이폰 때문에 앱을 개발하는 사람들은 개인도 백만장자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변화들이 지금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아이폰 모먼트처럼 누구에게나 사용할 수 있게 되자 어떤 사람들은 이미 이것을 가지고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고 나만의 워크플로우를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에이아이를 잘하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간격은 마치 스마트폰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바로 앱을 만들고 서비스를 만들던 사람과 이것이 그렇게 큰 변화가 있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 두 사람의 간극보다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이 지금의 에이아이 전문가들 그리고 수많은 아이티 회사의 대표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지점입니다.
세계 최초로 사진이 나왔을 때 예술가들은 예술이 종말했다라면서 붓을 꺾었습니다. 하지만 예술은 다른 방면으로 진화했죠. 우리가 아는 피카소가 그때 주목받았습니다. 새로운 관점으로 예술이 진화한 것이죠. 천구백구십 년에 포토샵이 처음 나왔을 때 이 포토샵이란 도구가 디자이너들의 생계를 위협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 알다시피 포토샵은 오히려 다양한 그래픽 영역을 확장시켰고 이 디자이너들의 생계를 위협한 것이 아니라 디자이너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고 하나의 산업으로 진화시켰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든 작품이 대회에서 일 등을 하자 논란이 많았지만 결국 그 심사위원들은 이것도 하나의 도구로서 인정했습니다. 도구의 진화에는 늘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 도구를 활용해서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우려 섞인 눈빛으로 지켜봤었죠. 그리고 지금은 또 한 번의 도구의 진화의 시기입니다. 즉 에이아이가 예술의 하나의 도구로서 인정받기 시작한 시대라는 것이죠. 이렇게 될 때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이 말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아이는 사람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을 대체할 뿐입니다. 그렇진 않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결과물을 검토하고 수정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내는 인간의 역할은 여전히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에 온라인에서 아주 핫한 짤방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에이아이에게 그림을 그려달라고 시킨 겁니다. 에이아이야, 검을 든 기사의 말을 그려줘. 에이아이가 어떻게 그림을 그렸을까요? 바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에이아이는 우리가 말한 대로 그대로 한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결과물은 이게 아니겠죠. 즉 에이아이가 그린 결과물, 에이아이가 만든 어떠한 결과물을 계속 인간이 검토하고 그것을 보면서 같이 커뮤니케이션하는 능력, 이것은 여전히 인간에게 중요한 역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몽에서는 인간의 전문성과 에이아이 기술이 만나서 이미 무한한 가능성을 만들어내고 있죠. 에이아이 챗봇 개발부터 콘텐츠 생산, 광고 모델, 문서 대량 생산 등 다양한 서비스가 이미 판매되고 있습니다. 크몽이 직접 제작한 에이아이 전문가가 하면 다르다라는 웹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어, 이렇게까지 우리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멋진 결과물을 만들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도구들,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이 레고 블록 같은 에이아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까요? 생각을 해보시면 레고 블록 하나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죠.
그 블록들을 잘 조합해서 나만의 작품을 만드는 게 상당히 중요해집니다. 에이아이도 레고 블록처럼 하나하나 하나 조립하면서 나만의 작품을 만들고 그 안에서 에이아이가 할 일, 또 내가 할 일을 함께 하는 것이 에이아이로 인해서 변하는 일하는 방식의 핵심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실제로 이러한 AI 기술들이 실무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전문가분들의 이야기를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몽에서 AI 어플리케이션 카테고리에서 챗봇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랜서 개발자로서 그리고 예비 창업자로서 제가 이 생성 에이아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제 생각을 좀 오늘 공유드리고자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저는 크몽에서 프롬프터라는 이름으로 프롬프트를 판매하고 있고요. 닉네임에서 알 수 있듯이 에이아이한테 명령하는 프롬프트를 어떤 식으로 작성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저희가 만든 좀 활용하기 좋은 프롬프트들을 사람들한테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크몽에서 AI 디자인 카테고리에서 활동 중인 스냅비전입니다. 여러 가지 AI tool들을 활용하여 키 비주얼, 제품 광고 혹은 인물을 통한 모델 광고, 그리고 영상 광고를 제작하고 있고요. AI 디자인 분야에서 앞으로 이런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해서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뭔가 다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판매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공통점은 딱 하나, 그냥 AI 기술을 활용하고 이- 계시다는 거 같아요. 그럼 이제 좀 뭔가 어 그래 이거다. 내가 뛰어들어야 될 영역은 이 AI 영역이다 라는 결심을 어떻게 언제 하셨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이십이 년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사실 경제가 많이 위축되고 어떤 거를 해야 성과를 낼 수 있을까 고민이 많은 찰나에 챗지피티가 나오게 됐고, 그럼 우리는 이걸 활용해서 어떻게 사람들한테 가치 있는 걸 제공하고 돈을 벌 수 있을지 고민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한 두 달이 안 되는 시간 만에 그 엠에이유 일억을 돌파한 네. 서비스예요. 거의 광기 어린 그런 사용량을 보였는데 사용자 경험 유엑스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기반 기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뭔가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가 크몽에 입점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이걸 디자인 분야에 활용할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직관적으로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게 광고에 활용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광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촬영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어, 에이아이가 정말 가장 잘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획 단계에서 아이디어를 바로 제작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비용과 시간적인 측면에서 좀 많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간단한 자기소개를 들어봤고 또 AI 시장에 어떻게 뛰어들게 됐는지에 대한 그 과정을 좀 들어봤는데 이제 저는 챗 지피티가 등장한 이후 어떻게 변화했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일하고 계시는 카테고리도 다 다르고 분야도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다른 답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특정 콘텐츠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프롬프트 챗지피티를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의 시간이 얼마나 단축됐나요? 그냥 이렇게 대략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뭐 단순히 정보 전달을 해서 광고를 위해 만드는 콘텐츠라고 하면 얘한테 초안을 작성하게 하고 그 초안을 자기가 조금 수정해가지고 퀄리티를 높여서 포스팅을 하게 되면 케이스에 따라서 뭐 삼십분의 일, 육십분의 일로 시간이 단축되는 경우도 많았고요.
챗봇이 꼭 에이아이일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에이아이 챗봇을 만드는 것은 에이아이가 그 챗봇의 역할을 가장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것이고, 챗봇이 사람의 업무를 대체하게 되면은 뭐 일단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업무가 가능하고, 사실 뭐 고객센터 상담원들 분들에게 어떤 감정적인 스트레스나 체력적인 스트레스도 덜할 것이고.
그러니까 같은 논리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포토샵 나오면서 디자이너도 뭐 할 일이 없었나? 오히려 늘어났어요. 쓰리디 디자인하는 게 나오면서 더욱더 시장은 커졌고 할 수 있는 일도 영역의 범위가 늘어났고, 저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새로운 툴이 나와서 같이 변화한다라고 하면 더 많은 비즈니스, 더 많은 서비스, 더 많은 일자리들 정말 세분화되면서 할 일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피티도 그렇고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람들이 어떻게 써야 되냐를 고민을 할 때 에이아이가 효율성이나 효과성을 많이 높여줘서 작업을 하지만 라스트 터치에 필요한 어떤 창의성이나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책임을 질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책임을 져줄 수는 없잖아요. 인간이 에이아이를 활용하지만 내 역할은 뭐지? 그래서 어떤 것들에 나는 좀 더 집중을 해야 될까? 이게 고민이 잘 이루어졌을 때 어, 에이아이 활용한 결과물도 더 좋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해주신 부분에서 제가 또 생각이 났던 거는 콘텐츠 마케팅 할 때 뭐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다양하잖아요. 그리고 매체별로 작성해야 되는 글의 양식이 다 다를 것이고, 뭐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 콘텐츠 마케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은 이렇게 글을 쓰니까 인스타에서 노출이 잘 되더라 라는 것들이 있을 텐데, 이제 그런 것들을 챗지피티를 통해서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전문가마다 자기가 쓰는 어떤 컨텐츠를 좀 템플릿화를 할 수 있는 개념화를 할 필요가 있겠다. 기존에는 그냥 손 가는 대로 썼다면은 챗지피티나 생성 에이아이에 프롬프트를 넣었을 때 얘가 알아들을 수 있게 몇 자 이내로 써야 되고 첫, 첫 문장에는 뭐 이런 식으로 비유를 넣어서 써야 되고 이런 것들을 개념화해서 정리하는 게 필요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사실 뭐 마케터도 그렇고 글을 쓰는 분들도 그렇고 다 일종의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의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 전문성과 배경 지식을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시간을 훨씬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이 부분은 단순 반복이니까 요거는 이렇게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게 사실 많은 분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전문가분들은 그런 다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특정 영역에서 어, 챗지피티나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가지고 대체를 하면은 훨씬 효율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제가 AI 전문가님들을 계속 만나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계속 느끼는 생각은 아, 에이아이가 점점 발전하고 있지만 결국 인간의 역할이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 이 에이아이와 챗 지피티 기술의 발전으로 일하는 트렌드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지금 이렇게 챗지피티가 되게 주목받고 한 거에는 AI 자체의 되게 가능성이나 효과성도 있겠지만 인터페이스의 혁신이 되게 중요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프롬프트라는 말을 저희가 처음 썼던 게 이제 컴퓨터를 처음 쓸 때 명령 프롬프트를 입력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다가 이제 지유아이, 아이콘이나 마우스, 키보드를 통해서 입력하는 인터페이스 혁신이 한번 일어나면서 대대적으로 이제 컴퓨터가 대중화됐거든요. 근데 거기서 한 번 더 지금 인터페이스 혁신이 왔다고 생각을 하고, 챗봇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는데 사람이 되게 익숙한 형태인 대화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할 수 있다 라는 게 장점이 되는 것 같고, 사람들이 익숙한 형태의 인터페이스로 컴퓨터와 상호작용하는 그런 분야의 혁신이 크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 설명해 주셔서, 그러니까 저도 한마디만 더 보태자면, 그러니까 기존에 수동적으로 보고 터치하는 지유아이 베이스에서 이런 채팅 베이스 인터페이스로 이게 과연 대체라고 볼 수 있을까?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 왜냐면은 각각의 장점이 다른 것 같고, 그리고 과연 우리가 모든 것들을 채팅 인터페이스로 하고 싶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 같은 걸 볼 때 사실 내가 인스타그램에서 어떤 컨텐츠를 지금 봐야지라고 생각을 해서 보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리다가 보니까 어, 이런 게 재밌네 하고 내가 받아들이는 그런 고객 경험들까지 어떻게 엘엘엠이 대처를 할 것인가가 중요할 것 같고, 공존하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네.
저는 그 말씀부터 드리고 싶어요. 뭔가 에이아이라는 게 정말 개발자나 뭐 혹은 엔지니어들을 위한 게 아니라 모두가 쉽게 쓰기 위해서 나온 툴 아닐까라는 생각 굉장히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디자인 작업을 할 때 어, 내가 뭘 만들어야 되지? 그리고 이거 ideation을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데 이 시간을 많이 단축시켜 줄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화성에서 달리는 차, 그러면 이걸 한번 미드저니 혹은 달리쓰리에서 어떻게 이게 보여질까 한번 보시고, 그래서 어, 이 한 장면을 보면 그 다음부터 내가 뭘 해야겠다는 건 굉장히 빨라져요. 그런 식으로 실무에서 한번 지금부터 연습해 보시면서 활용해 보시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방금 얘기를 들으면서 두 가지 포인트가 생각이 났는데, 하나는 뭔가 아이디어가 진짜 중요해지겠다. 그러니까 이런, 두 번째로는 시간과 비용을 아끼면서 이제 메이크업도 안 해도 되고 촬영장에 직접 안 가도 되고 조명도 설치 안 해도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사실 그 업무를 하던 사람들은 사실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에이아이가 모든 걸 대체할 수 없다, 인간을 대체하지 않는다, 오히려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을 대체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저는 그 도구적인 에이아이 활용 이외에 에이아이가 부상하는 분야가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젊은 이제 생산 활동을 할 수 있는 인구들이 줄어들고 음. 이게 역 피라미드형 네. 형태의 인구 구조가 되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이 부족한 생산 인력을 채워야 되는데 그걸 이제 로봇이라든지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인공지능들로 채워넣을 수밖에 없는 압력이 있기 때문에 분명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해서 일을 하게 되는 인공지능도 생겨날 수 있다. 근데 그게 기존에 있던 사람의 일자리를 뺏는 게 아니라 사람들 일자리는 그대로 가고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져야 되는 활동들을 그런 에이아이나 로봇들이 대체해 나가지 않을까? 대체한다기보다는 보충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 차 산업혁명의 경우에는 기계화라는 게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한 이십, 삼십 년 정도의 유예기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 차 산업혁명은 이제 앞으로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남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하나의 산업으로 분류되는 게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모든 산업에서 당연히 쓰여지는 하나의 그런 대전제처럼 활용되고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을 더 많이 빠르게, 더 편하게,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도 에이아이라는 단어 자체가 앞으로는 덜 쓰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서비스 만들 때 전기가 쓰였다라고 하지 않, 않는 것처럼. 네.
이건 컴퓨터로 만들었어요.
뭐, 네네네.
<laughs> 하지 않는 것처럼.
뭐, 뭐 아마 제 생각에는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네.
피피티, 파워포인트라든지 엑셀이라든지 워드, 뭐 어도비 이런 다양한 생산성 도구들의 생성형 에이아이가 탑재되고 기존에 단순하게 시간을 많이 써야 됐었던 그런 것들이 확 줄어들기 때문에 그 남은 시간에 생산적인 거에 더 집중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나 하는 일에 대한 구조와 개념화를 잘 해야 될 것 같고 음. 그거를 잘하는 사람일수록 훨씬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를 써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하나의 회사가 하나의 서비스단까지도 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피티 혹은 일의 오토메이션 자동화 이런 걸 통해서 정말 알아서 할 수 있게 만들고 그 안에서 세부적인 조정, 말 그대로 아까 말씀하셨던 개념화와 명료화를 이렇게 좀 명확하게 해줄 수 있는 누군가 한 명이 그거에 대한 컨트롤을 좀 해준다라고 하면 그 사람 혼자서도 회사가 운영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저는 오히려 이런 중소 스타트업에 좀 더 기회가 많지 않을까 이런 긍정적으로 보는 면도 좀 있습니다.
음. 어, 크몽어워즈를 기념해서 일하는 방식의 변화를 맞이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제 전문가 세 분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는데요. 그냥 느끼는 바는 에이아이 관련해서 정답은 없는 것 같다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스스로 내가 계속 정답을 찾아가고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에이아이를 본인의 분야에서 전문가분들이 접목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세 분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 박수 치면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